한자 간체자 13강입니다. 13강 365번부터 시작합니다. 술빚을 원자입니다. 좀 어려운 글자죠. 이거 하기 전에 여러분, 자, 이게 지금 뭐라 그랬죠? 이것은 술 항아리 모양의 술이 담겨있는 모양이라 했죠? 그래서 이 술병이 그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술 유자 또는 술은 익어야 만들어지니까 익을 유자라고도 했죠. 해봐. 술유 익을유. 술유 익을 유자입니다. 그 참고로 알아놓고 그 오른쪽에 있으면, 자, 이건 그릇 명자죠. 그릇 명. 그릇 명 위에 이것이 있습니다. 원래 이것은 에워쌀 위자고, 에워쌀 위자. 거기에 사람 인자 있어서 사람을 에워싸고 있는 건 가둘 숫자인데, 원래 이것은 가둘 수, 죄수할 때 숫자인데, 여기 그런 명자 위에 죄수가 있다는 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경우는 뜨거운 그릇 위에 얹어진 물건을 나타냅니다. 누가 봐도 이 가둘 수는 아니죠. 그런 명자 위에 있기 때문에 이건 구별하셔야 되고, 자, 뜨거운 그릇 위에 얹어져 있는 물건. 근데 뭐가 얹어져 있어? 술. 술이 뜨거운 물에 담겨서 그 위에 얹어져 있다 말은, 얹혀 있다 말은 뭐예요? 술을 빚고 있다는 거죠. 예, 술 빚은다는 의미죠. 술 빚을 온자가 됩니다. 왜 온자가 되느냐? 여기 이렇게 있으면 뭐예요? 이렇게 있으면 물을 그릇에 넣고 끓인다는 뜻이죠. 그럼 따뜻해지죠. 따뜻할 온자입니다. 자, 온자는 알죠? 온도 할 때 온자, 사만사온 할 때 온자. 자, 그 온자, 이게 있으면 온자가 돼서 따뜻한 온자 되듯이 술 유자가 있어도 또는 이걸 유자가 있어도 빚을 온자가 돼가지고 술 빚을 온자다. 아시겠습니까? 외워지죠? 자, 그릇 위에 뭐가 있다고? 이게
물건,
물건이 있다. 자, 물이 있으면 뭐예요?
따뜻할
따뜻할 온. 자, 술류 이글류가 있으면 술 빚을 온자입니다.
술 빚을
자, 술을 여기다 넣고 끓여가지고 만든다는 거죠. 술 빚을 온자입니다. 자, 술을 빚을 때 말을 하고 빚죠? 그래서 말할 온자, 말할 운자, 나사자, 내가 한 번, 두 번 말한다. 해봐. 말할 운, 이를 운. 이건 여러 번 지금 나왔어요. 운운한다 할 때 운자입니다. 그래서 술을 빚을 때 말을 하면서 빚으니까 요것 대신에 말한다 말이 바뀌어가지고 간체화가 됐습니다. 중국에서 이렇게 쓴다는 이야기예요. 자, 중국 발음을 해보면 니은자는 그대로 왔고, 자, 사성입니다. 해봐. 술 빚을 온, 온, 윈. 술 빚을 온, 윈. 술 빚을 온, 윈. 자, 그렇게 발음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편 우자. 우리 우체국 할 때 우자죠. 이건 쉽죠? 자, 왼쪽에 있는 걸 보면, 자, 이게 흑토입니다. 흑토자. 흑토 땅이죠, 땅. 자, 나뭇가지가 쭉 이렇게 땅까지 들이우고 있어요. 들이우고 있어. 근데 이건 나뭇가지가 이파리를, 나뭇가지 이파리를 말합니다. 합쳐진 거예요. 나뭇가지가 땅을 위해서 나뭇가지 축 늘어져 있고, 어디까지?
땅까지.
땅까지. 그다음 나무 이파리가 이렇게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직선으로 나타내니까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쭉 나뭇가지가 축 늘어져서 땅까지 들이우고 있으니까 위에서 아래로 들이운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들이울 숫자입니다. 들이울 숫자. 수직할 때 숫자.
수직할 때. 위에서 쭉 내려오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 건물 같은 데 이렇게 현수막이라고 있죠. 현수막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와야 되는데 옆으로 된 걸 현수막이라는 분들이 있는데 옆으로 된 건 현수막이 아니에요. 위에서 밑으로 드리워져야 현수막이라고. 그 잘못 쓴 사람들이 많은데 옆으로 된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은 플래카드 플래카드 하는데 현수막이 아니에요. 옆으로 된 건 밑으로 내려 드리워져야 된다. 자, 내려올 숫자, 수직할 때 숫자, 수직할 때 숫자. 그럼 수직할 때 숫자인데 수평할 때는 이 숫자 써요? 수평. 그때는 물 숫자를 씁니다. 물 숫자. 물이 평평하다 수평. 수직은 드리워진다. 앞에 숫자가 같으니까 같은 숫자 쓴다고 착각한 사람이 가끔 있는데 아니란 이야기를 하는 거고. 자, 근데 오른쪽에 있는 게 뭐예요? 오른쪽에 있는 게 이거. 자, 이것은 어떤 글자 오른쪽으로 가면 고울이 되고 어떤 글자 왼쪽으로 가면 언덕 부자, 언덕이 된단 말이에요. 여러 번 강조했어. 오른쪽이니까 뭐예요? 고울. 고울마다 들여져 있는 거. 우체통, 우체통. 여러분 우체통 길쭉하죠? 물론 한자 만들어질 때는 지금 현재 우체통이 아니죠. 역말, 말이 왔다 갔다 하는 것에 이제 시설이 되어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상징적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고을마다 들여져 있는 우체통이라 생각하고 해봐. 우편 우, 우편 우, 우편 우자입니다.
우편우, 우편우,
말미암다 말은 이 우체통을 놓음으로써 우편 역할이 된다 해서 말미암는다, 이거 원인이 된다 해서 말미암을 유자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자, 우편 우자 받침 없어요? 없죠. 우자 발음 어떻게 납니까? 해봐. 여우, 우편 우, 여우, 우편 우, 여우.
여우,
자, 쉬우니까 넘어갑니다. 흉내낼 의자 요걸 먼저 봐야 돼요. 자, 요걸 먼저 보면, 자, 요게 뭐예요? 요거? 비수비자. 자, 비수비. 여러 번의 생략. 밑에 있는 건 뭡니까? 요것은 뭐예요?
화살,
화살 시자는 화살 시자. 화살 시자. 비수가 딱 비수를 던졌는데 어디 떨어졌는지, 화살을 쐈는데 어디 떨어졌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봅니다. 쏘고 또, 던지고 또 쐈어. 이건 뭐예요? 요거?
또,
이건 또 우자 변형입니다. 자, 요것은 뭘까요? 요것은 발소자입니다.
발소,
발소자. 요것은 발족. 이게 무릎인데 무릎이 연골이 닳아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자, 요것도 발입니다. 똑같은 발입니다. 연골이 닳아서 이렇게 됐어. 요건 종아리 축 나온 거고, 요건 발이야. 종아리가 축 나온 거고, 이건 발이고, 이게 무릎이야, 무릎. 자, 여기 발족인데 닳아서 이렇게 되면 발족이 아니고 발소. 똑같은 발이라는 의미는 똑같아. 해봐. 발족, 발족, 발소.
발족, 발족, 발소,
근데 이건 발소도 되는데 비단 한 필, 두 필 할 때 필필도 돼. 필필. 해봐. 발소, 필필.
발소, 필필, 발족, 발소, 필필.
요건 발족, 발소, 필필. 자, 그 이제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발 아래로 비수가 떨어져 있는지 화살이 떨어져 있는지 또 떨어져 있는지 어쩌는지 의심스러워. 그래서 의심할 의자입니다. 이거 왜 이 말이 생겼냐면 전쟁터에서 내 발 아래 어떤 비수가 떨어져 있는지 화살이 떨어졌는지 잘 몰라. 헷갈려. 그때 나온 말입니다. 해봐. 의심할 의.
의심할
의심할 의자입니다. 말로 만들어봐. 뭐가 뭐하고 뭐하고 떨어져. 비수하고 화살이 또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니까 또 의자가 들어가고. 어디에 떨어져?
발에
발에. 발족을 쓰죠?
아니요.
에이, 발소를 씁니다. 정신 차리고 들어요. 그래서 의심할 의자. 자, 의심할 의자는 됐는데 그 옆에 뭐가 붙었어요?
의심할 의자, 비수비에 화살시에 또 우자에 발소해서 의심할 의자인데 여기에 손수가 붙어가지고 의심스러운 곳이니까 손으로 어떻게 봐야 돼? 더듬어 봐야 되죠?
예.
헤아려 봐야 되죠?
예.
그래서 헤아릴 의자라고. 헤아릴 의. 흉내낼 의자도 돼. 우리 모의고사 할 때 의자. 흉내내는 시험이죠. 모의고사.
예.
그죠? 그 다음에 의제 처리한다. 정식으로 처리하는 게 아니고 흉내 내서 한번 처리해 본다. 가짜로 처리해 본다. 의제 처리 할 때 의자입니다. 아시겠어요? 의자. 자, 그런데 의자, 요 의심할 의자가 뭘로 바뀌었어요? 써의자로 바뀌었어요. 써의자로. 써의자로. 자, 여러분, 여기 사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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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인. 여기까지 알았죠? 요것도 사람인. 요것도 사람인. 여기 써있자 할 때, 써있자 할 때 여기 그거야. 해봅니다. 자, 앞에 있는 사람. 사람은 다른 사람이, 이게 등불주자죠?
예.
해봐, 등불주.
등불주, 심지주.
심지주. 심지처럼 생겼잖아. 옛날에 호롱불 심지. 예, 지금은 등이 있지만 옛날 같은 경우 호롱불이라든지 등불 심지가 굉장히 중요했죠. 그러니까 사람은 다른 사람이 등불을 켜놓고 어떤 일을 열심히 함으로써 내가 본받을 마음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다른 사람이 등불 켜놓고 열심히 일을 함으로써 내가 거기에 본보기를 삼는다. 그래서 으로서 또는 써 이자죠. 요것도 사람인, 요것도 사람인입니다. 해봐. 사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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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인. 요건 잘 몰랐죠. 여기까지는 알아, 사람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람인지 잘 몰라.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으로서 이자. 자, 의심스러움으로써 손으로 헤아려 본다. 이렇게 말을 만들 수 있겠죠. 간체자는, 번체자는 의심스러워서 손으로 헤아려 본다. 헤아릴 의자. 흉내내 본다. 흉내낼 의자인데, 간체자는 의심스러움으로써, 으로서니까 으로서 손으로 헤아려 본다. 말 되죠?
예.
그렇게 간체화 됐다. 의자가 중국 발음으로 되면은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해봐. 니.
니,
흉내낼 의.
니,
자, 그 다음 헤아릴 의.
니,
이제 의제 처리. 그 다음에 모의고사 할 때 의자입니다. 자, 요것도 알아야 되고 요것도 알아야 돼요. 중국 본토에서는 이렇게 쓰지만 대만, 홍콩, 마카오에서는 요대로 써요. 우리나라에서도 요대로 쓰고 일본에서도 요대로 써요. 그리고 요것만 알 게 아니고 이것도 알고 요것도 알고 요것도 알고 요것도 알고 요것도 알고 요것도 알고 이렇게 다 알아야 돼요. 요것도 알고 요것도 알고 요것도 알고 요것도 알고 점까지 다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지. 아셨습니까?
예.
네. 자, 그 다음에 368번 접을접 끄끌랍. 이건 좀 어려운 글자죠? 우리나라에서는 상용한자로 안 쓰는 건데 중국에서는 쓰고 6천자가 넘어가면 우리나라에서 써요 이걸. 해봐. 접을접 끄끌랍.
접을접, 꺾을랍.
의미 두 가지입니다. 요건 쉽죠. 여기 날개 우자죠?
예.
날개 우자고 이게 흰 백자입니다. 요건 다 아시죠? 이런 것은. 아, 이게 익힐 습자라는 건 알지만 원리 병아리나 새새끼가 딱 태어났을 때 날개짓 하려고 파닥파닥 하는 모양 그대로 본따 만든 거예요. 날개짓, 날개 연습한다. 나는 연습한다 해서 해봐. 익힐습.
익힐습.
근데 이제 그렇게 해놓으면 알긴 알겠는데 쓰라 그러면 이해가 안 가니까 말을 재밌게 만들어 보면 해봐. 날개 우자니까 날개짓을 날개가 흰 백자 하얗게 되도록 연습한다. 이렇게 재밌게 한번 해보자고. 해봐. 익힐습.
익힐습.
연습할 습. 아까 제자 올리는 아까 전술했던 이야기고 이것은 재밌게 말을 만드는 거고 날개가 어떻게 되도록? 하얗게 되도록 뭐해? 연습한다. 연습할 습, 익힐 습자다. 자, 근데 연습, 자, 이제 익혔어. 익히고 나서 이제 책을 다 익히고 나니까 쓸모가 없어. 이렇게 손으로 가지고 책을 다 보고 이제 아, 다 봤구나 하고 접어. 이제 접어놔 이렇게. 이렇게 접을 접자, 이렇게 접을 접자. 접을 접자. 다 익히고 난 책을 어떻게 한다고? 손으로 접어. 접을 접, 접을 접자. 간체자를 한번 봅니다. 자, 뭐 이게 뭐죠 이게?
도끼근.
도끼근. 이건 뭡니까? 선수. 손으로 도끼를 들고 나무를 딱 쪼갰는데 도끼가 어떻게 되었어? 꺾어져 버렸어요. 꺾을 절자입니다. 꺾을 절자. 이거만 꺾을 절자인데 이 접을 접자가 간체화 됐을 때는 꺾을 절이 아니고 뭐가 됐어요? 꺾을 랍이 된 거지, 랍이. 이해가 가요? 이건 간체화 되지 않은 원래 꺾을 절이고 이 접을 접자가 간체화 됐을 때의 의미는 꺾을 절하고 다른 의미로 꺾을 랍이 돼. 꺾다는 의미는 꺾인다는 의미로는 같아요, 안 같아요? 또는 꺾다는 의미도 같죠? 자, 그렇게 된다는 거 알아두고, 자, 접을 접자에서 받침 비읍은 탈락돼 안 탈락돼? 니은과 이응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받침은 중국 발음에는 없어요. 탈락이 됩니다. 한자를 한국 발음을 딱 했을 때 받침이 니은과 이응은 그대로 중국 받침에도 들어가는데 나머지 받침은 어떻게 된다고? 없어진 상태에서 중국 발음이 된다고요. 이게 접자에서 저만 남고 저하고 비슷하게 발음이 되죠. 그죠? H가 있으니까 복모음이 돼서 해봐. 접을 접. 접을 접은 저로 바뀐 다음에 뭐가 돼? 저가 되는데 이성이니까 저. 자, 접을 접. 저. 접을 접, 저, 저. 접을 접, 저, 저. 이렇게 됩니다. 자, 한자 익혀졌죠? 익혀졌죠? 원래 이런 것까지 다 설명해야 되는데 그렇게 설명하려고 보면 한자, 간체자, 중국어와 관련된 건지 우리 그냥 한자를 하는 건지 너무 헷갈릴 것 같아서 너무 굉장히 세세하게 들어가지만 중국어 간체자 공부할 때는 조금 깊이를 덜 합니다. 그래 한자 할 때는 깊이를 그쪽으로 많이 하고 중국어나 일본어, 영어 할 때는 그 회화에 또 치중을 하고 각각 특색대로 하겠습니다. 자, 산가지 주자 새말주. 이건 뭐냐면 원래 우리 주판 알아요? 주판?
예.
옛날 주판 알죠?
예.
그거 할 때는 원래 이제 이렇게 쓰죠. 구슬 옥자를 써서 이렇게 쓰죠. 주판 할 때 구슬 주자. 이 주자를 쓰는데 원래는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근데 주판알이 이제 지금은 여러 가지 재료를 하지만 주판이 나무로 돼 있는데 대나무로 돼 있죠. 대나무로. 지금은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거 있고 지금 쓰지도 않지만, 그래서 주판을 만들 때 대나무로 만들었으니까 대나무 죽자가 있고, 목숨 숫자는 주자라는 음을 만들어 줍니다. 요걸 봅니다. 목숨 숫자 한번 해볼까요? 4, 골, 0, 1, 9, 천. 자, 이게 뭐예요?
목숨수.
자, 봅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선비사. 선비나 갈고리 골자. 이게 해봐. 갈고리 골, 갈고리 골, 갈고리 골.
갈고리골. 갈고리골.
이게 다 골자예요. 골자. 다 골자. 선비나 갈고리를 만드는 장인은 한일자 하나같이 입으로 말을 할 때는 마디마디 한마디씩만 해야 돼. 말을 많이 하지 말으라 이거야. 그것을 목숨처럼 바쳐야 된다. 목숨처럼 생각해야 된다 해서 목숨 숫자고, 복잡하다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마디촌자는 그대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약자로 씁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일본에서도. 해봐. 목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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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자입니다. 약자. 약자. 일단 요거 하기 전에 이것부터 합니다. 자, 근데 이게 안 외워지니까 그냥 외워봐. 4, 골, 0, 1, 9, 촌. 해봐. 사골 0, 1, 9촌.
사골공. 일구촌.
빠른 속도로 두 번 시작. 사골 0, 1, 9촌. 사골 0, 1, 9촌. 한 번만 더.
사골공 일구촌.
지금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도 따라하라면 좀 따라하세요. 그래야 졸리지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세요. 사골 0, 1, 9촌.
사골공 일구촌.
사골 0, 1, 9촌.
사골공 일구촌.
자, 말로 해봐 이제. 사골 0, 1, 9촌 하지 말고 말로. 누구나 선비와 갈고리를 만드는 장인은 하나같이 입으로 마디마디 한마디씩만 하고 말을 많이 하지 않아야 되는 걸 목숨처럼 알아야 된다.
선비와 갈고리를 장인은 하나같이 입으로 마디마디
실제 옛날에 장인들이나 선비들이 말이 많으면 안 되지. 그죠? 가끔 묵직하게 한두 마디씩 딱딱 내뱉어야지. 그런 의미에서 목숨수가 나왔고 재미로 사골공 일구촌 이렇게 한번 해본다 이 말이지. 그리고 약자로 이렇게 썼어요. 지금 이제 이거 외워졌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어디 식당 같은 거 보면 수회가 사 이렇게 써져 있죠. 이렇게 수사. 이게 뭐예요? 일본 말이죠. 수사. 이건 초밥이란 말이에요. 초밥. 일본 발음으로는 스시라 그래. 해봐. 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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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사.
수사.
초밥집이란 뜻인데 이제 일식집으로 통하지 우리나라에서는. 일본에 가면 초밥집인데. 자, 이때 이렇게 쓰여 숫자를. 자, 요리 다시 갑니다. 요리 다시 갑니다. 요리 가면 자, 이제 목숨 숫자는 대나무로 만든 주판을 가지고 자, 셈을 하는데 어떻게? 목숨을 걸고 셈을 합니다. 셈을 정확하기 위해서. 근데 주판을 가지고 셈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나무 주가 있고 산가지 주 셈할 주자입니다. 이건 주판을 말하고 그걸 가지고 셈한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해봐. 산가지 주.
산가지주.
산가지 주.
산가지주.
산가지 하지만 해봐. 산가지. 산가지 주, 셈할 주.
산가지주 세말주.
자, 요것이 이렇게 간체, 아까 했죠. 이거 이미 바뀌어지는 거. 똑같이 간체가 됐습니다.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중국이나 다 목숨수, 간체자, 약자는 똑같이 이렇게 쓴다는 이야기고. 자, 주자 발음과 비슷하게 납니다. 해봐요. 저우, 세말주, 세말주, 저우, 세말주, 저우.
저우. 저우.
자, 그렇게 돼서 간단히 끝났고, 말씀상. 자, 요걸 보면은 이미 이것도 했습니다. 이게 먼저 했어요, 여러분. 이미 했는데. 두 강의 전에 했어요. 두 강의 전에. 이게 뭔자입니까? 요게. 새 을자. 새 을자가 여기 생략되는 모양이 새의 발자국이죠.
예.
새의 발자국을 손톱으로, 이거 손톱 조자. 여기에서 원래 손톱 조자인데 어떤 글자 위쪽으로 이렇게 바뀐다 해서. 자, 새의 발자국을 손톱으로 표시를 하고 또 하고 또 해. 그러면 새가 딱 앉았다 갔는데 그걸 손톱으로 발자국 표시하면 알 수 있겠어요?
아닙니다.
어지럽죠?
예.
그래서 어지러울 난자를 회수 안 했어요.
됐습니다.
어지러울 난자입니다. 실제로는 어지러울 난자는 이렇게 써놓은 어지러울 난자는, 이렇게 써놓은 어지러울 난자는 금방 새의 발자국을 손톱으로 표시해서 어지러운 게 아니고 실이 헝클어져 있는 모양을 딱 보니까 정신이 없어. 그래서 어지러울 난자가 생겼는데 외워지기 좋게 제가 말을 만든 겁니다. 만든 거예요. 자, 어지러울 난자, 어지러울 난자인데 이걸 빼버리고 요거만 남아. 어지러운 건 마찬가지죠.
네.
어지러운. 자, 요거 뭐라고 그러면 이거만 하면 뜻이 뭐예요? 어지럽다.
어지럽다.
자, 오른쪽에 있는 건 이거 뭐예요?
매울신.
자, 이것은 설립자, 이것은 열십자. 열십자 모양으로 섰어. 혓바늘이. 왜?
매워서.
매워서. 그래서 매울 신자. 이건 다 알죠?
예.
신라면 할 때 매울 신자. 신자. 근데 여러분 재밌게 한번 해보면 이게 뭔자라고요?
매울신.
매울신. 자, 이건 뭔자입니까?
묶을 속.
자, 이게 나무 목인데 나무에 새끼줄을 막 감아놔 이렇게. 벌레 타지 말라고 이렇게 묶어놓은 어디 그 도봉산 이런 데 가면은 나무에 새끼줄을 감아놓은 거 있죠? 그럼 벌레 같은 끌지 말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럼 묶어놓는단 말이에요. 이게 그대로 쓰면 이렇게 돼. 묶을 속자죠. 여기서 나온 거 묶을 속자가. 그러면 매운 것을 먹어가지고 엄청나게 매워. 매울 신. 근데 그것을 입을 묶어버려. 그럼 매운데 입을 이렇게 딱 묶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더 매워 안 매워? 엄청 맵지. 그래서 몹시 매울 날짜입니다. 이거 몹시 매울 날짜. 몹시 매울 날짜. 다시 한번 이게 뭐?
매울신.
거기다가 묶을 속자가 있으면, 예.
몹시 매울 날.
일본, 영어, 중국어에서는 이게 뭐로 발음돼? 몹시 매울 날짜는 받침이 뭐예요?
리을.
리을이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져.
라만 남고 라하고 비슷하게 발음돼. 해봐. 라.
라.
라. 그 맵다예 맵다. 해봐. 라.
라.
중국에서 매울 신을 안 쓰고 몹시 매울 날짜를 써서 맵다를 나타낸다 이 말이에요. 발음 법칙은 그렇게 해서 라가 됐고 성조는 사성입니다. 이렇게 해봐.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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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지금 이거 설명하려고 내가 한 게 아니고 이건 재미로 설명한 거고 요거 설명하려고 한 거지. 요거 설명하려고. 자, 어지럽다 말은 이제 이대로 있고 어지럽습니다. 어지러워 복잡해. 세월 발자국 손톱으로 또 이게 세월 발자국입니다. 발자국을 또 표시하고 또 표시해. 손톱으로. 어지러워.
어지럽게 말하고 어떻게 또 말해? 맵게 말해. 맵게. 맵게 말하니까 내가 어떤 직위를 사양한다면 사양할 사자. 사양. 좋게 말하면 좋을 건데 어지럽게 말해. 또 맵게 말해. 그러니까 내가 사양한다 이 말이야. 해봐. 사양할 사.
사양할 사.
그 다음에 어지럽게 말하고 맵게 말하는 말씀 자체. 말씀 사자도 물론 당연히 되죠. 해봐. 말씀사.
말씀사.
이렇게 말하니까 어떻게 한다고?
사양할 사.
사양한다고. 외우시죠? 자, 말을 만듭니다. 스토리텔링 합니다. 아까 짐승 발자국을 손톱으로 또 표시하고 또 표시해. 그게 뭔 뜻이라고? 어지럽다. 어지럽게 말하고 매울 신자. 맵게 말해. 그러니까 내가 그 뜻을 받아들여 안 받아들여?
안 받아들인다.
그럼 어떻게?
사양한다.
사양할 사자 하나 있고, 그렇게 말하는 말씀 자체, 말씀사. 그래서 말씀사 사양할 사가 된 거예요.
예.
근데 말을 할 때 혀로 말하죠?
예.
어떻게?
몇 개.
어지럽게 말하고 맵게 말한 것이 우리 정체자, 번체자인데, 간체자는 어떻게? 혀로 맵게 말한다로 간체화. 이것은 우리 중국에서만이 아니고 일본에서도 똑같이 씁니다. 이거.
예.
중국 간체자와 일본 약자가 같다는 이야기지. 사자 발음 이제 중국 발음으로 하면 되네. 사자. 어떻게 돼요? 치읓으로 됐습니다. 해봐. 츠.
츠.
이게 이 C는 권설음이 아니기 때문에 의가 두 개가 아니에요.
예.
그냥 츠야. 해봐. 사양할 사, 말씀사, 사, 츠. 말씀사, 사양할 사.
츠. 츠.
运，运，运，游，游，游，你，你，你，折，折，折，愁，愁，愁，词，词，词。
오, 대단해요.